아, 이가네 농장입니다. 어, 오늘 대추 농장, 저희 올해 대추 농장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월 어, 이십이 일인가요? 이십일 일인가요? 예, 사월 이십일 일. 현재 오늘 현재 낮 기온은 이십구 도입니다. 초여름 날씨인데, 어, 대추밭에 대추나무에는 현재 이제 새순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예, 새순이 예쁘게 이렇게 나기 시작했습니다. 대추나무가 원래 순이 제일 늦게 원래 납니다. 다른 식물에 비해서 다른 식물들은 벌써 이렇게 싸게 나고 하지만 대추는 순이 늦게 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지난주까지만 해도 순이 안 보였는데 오늘 와보니까 이렇게 대추나무에 순들이 이렇게 새순들이 이제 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오월 달이 되면은 대추나무에 순들이 많이 자라게 되고 또 순치기를 또 이렇게 해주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벌들이 또 많이 이렇게 날아와서 수정도 해주고 이렇게 하면 또 맛있는 대추들이 많이 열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밭에는 어, 저희들이 대추 사이사이마다 이랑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저희 식구가 먹을 채소들을 이렇게 가꾸기 때문에 뭐 농약이나 이런 걸 칠 수가 사실 없습니다. 예. 그래서 대추 농사할 때 원래 약을 좀 많이 쳐야 되지만 저희는 이렇게 군데군데마다 이렇게 감자도 심고 뭐 쌈채소도 심고 이렇게 뭐 오이도 심고요, 토마토도 키우고 이렇게 뭐 가족 농장처럼 짓기 때문에, 아, 저기는 감자밭이네요. 예. 그래서 이제 대추 밭에 약을 최소한으로 안, 하나도 안 치게 되면 수확을 거의 못하게 되니까, 예, 그래서 최소한으로 쳐야 될 약만, 예, 칩니다. 그래서 뭐 약을 치고 나면 거의 밭에 있는 쌈채소들은 거의 한 이 주 정도는 안 먹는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저희 경산, 저 뭐야, 청도, 청도 이가네 농장 대추는, 대추밭은 현재 예, 풍경이 이렇습니다. 이렇고요. 예, 어쨌든 올해, 올해도 어, 퇴비를, 어, 군데군데 이렇게 넣었고요. 그다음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뭐 사과 대추 묘목 같은 것도 이렇게 심어 두었습니다. 올해도 대추가 많이 달려서, 어, 저희 식구들 뿐만 아니고 또 우리 이가네 농장 대추를, 어, 또 좋아하시는 분들, 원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가네 농장의 사월 말 풍경이었습니다.